퇴직하면 생활비가 절반으로 줄어들 것 같으시죠? 다 키운 자녀 교육비, 챙겨야 할 경조사비, 회사 다니며 들던 품위유지비, 외식비, 옷값까지 싹 줄어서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믿고 싶어 합니다. 실제로 한 조사 결과를 보면 건강한 노년을 보낼 때 필요한 적정 생활비는 월 삼백이십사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정도면 어떻게든 맞춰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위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건강하다면 일하는 전제입니다. 만약 이 전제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한 일간지의 보도에 따르면 우리는 기대수명 중 평균 십칠 점 이 년을 질병이나 사고로 아픈 상태, 이른바 유병기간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십칠 년이 넘는 긴 세월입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가 평생 모은 돈은 과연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여기 은퇴를 앞두고 누구보다 꼼꼼하게 노후를 준비했던 김상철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나름대로 노후 준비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과 퇴직금을 계산해보니 월 이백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예상됐습니다. 아내 명의의 작은 상가에서 월세도 조금 나오고 무엇보다 평생을 바쳐 마련한 집 한 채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었죠. 아내와 둘이 아꼈으면 충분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퇴직을 축하하는 동료들 앞에서 그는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첫 번째 충격은 생각지도 못한 우편물 한 통에서 시작됐습니다. 바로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고지서였습니다. 직장 다닐 땐 월급에서 절반만 떼어가니 몰랐는데 이제는 연금 소득과 재산이 모두 반영된 금액이 찍혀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큰 금액에 눈을 비볐습니다. 이게 시작부터 뭐지? 하는 당혹감과 함께 완벽하다고 믿었던 노후 계획에 보이지 않던 균열이 처음으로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진짜 위기는 이 년 뒤 욱신거리던 허리 통증으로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라며 파스를 붙이고 버텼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고 병원에 가니 의사는 엠알아이를 찍어보자고 했습니다. 비급여 항목이라 수십만 원이 드는 검사비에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망설여졌지만 아내의 성화에 못 이겨 검사를 받았습니다. 진단명은 척추관 협착증. 의사의 무거운 설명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의사는 수술을 권했지만 퇴직금을 까먹을 수 없다는 생각에 비수술 치료로 버텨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진통제를 먹고 물리치료를 받으며 이겨낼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악화일로였습니다. 밤에는 칼로 쑤시는 듯한 아픔에 잠을 설쳤고 제대로 걷기조차 힘들어 응급실을 수차례 드나들었습니다.
급기야 마약성 진통제까지 맞고 나서야 김상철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의지로 버틸 수 있는 고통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돈 몇 푼 아끼려다 사람 잡겠구나. 병원 침대에 누워 그는 처절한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그는 수술대 위에 누웠습니다. 공교롭게도 한 통계에 따르면 이 일반 척추 수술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드는 수술 일 위였습니다. 수술비, 비급여 주사, 간병비, 재활치료비로 퇴직금의 상당 부분이 순식간에 녹아내렸습니다. 게다가 스트레스로 혈압까지 높아져 매달 병원비와 약값이라는 고정 지출이 추가됐습니다. 한 연구기관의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 건강보험 보장률은 육십사 점 오 퍼센트 수준. 백만 원 병원비가 나오면 삼십오만 원 이상은 내 돈으로 해결해야 하는 현실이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수술 자국보다 더 아픈 후회가 그의 마음을 할퀴었습니다. 김상철 씨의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시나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한 언론사 보도를 보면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고혈압 환자는 사십 대보다 백이십육 퍼센트, 퇴행성 관절염 환자는 무려 백팔십사 점 사 퍼센트나 급증합니다. 우리가 은퇴하는 시기는 우리 몸의 질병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기와 정확히 겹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은퇴 후 의료비 파산의 위험에 속수무책으로 놓이는 걸까요? 첫째, 만성질환의 덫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질병관리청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전체 진료비의 무려 팔십사 점 오 퍼센트가 만성질환 치료에 쓰입니다. 암처럼 한 번에 큰 돈이 드는 병이 아니라 고혈압, 당뇨, 관절염처럼 평생 관리하며 야금야금 돈을 쓰게 만드는 병이 우리 지갑을 얇게 만드는 진짜 주범인 것입니다. 둘째, 삶의 질과 관련된 비용을 간과하기 때문입니다. 척추 수술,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진료비 순위 일, 이 위를 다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장 생명을 위협하는 병은 아닐지라도 걷고 움직이는 인간의 기본적인 삶의 질을 위해 큰 돈을 쓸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존엄을 지키기 위한 비용인 셈이죠. 셋째, 우리가 고액 진료비의 주 타겟이 되기 때문입니다. 관련 통계에 따르면 연간 오백만 원 이상 고액 진료비를 쓰는 환자 열 명 중 약 일곱 명이 육십 대 이상 노인입니다. 은퇴 후 소득은 줄었는데 병원비 지출은 오히려 급증하는 소득 지출의 역전 현상이 누구에게나 벌어질 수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절망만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면 충분히 이 위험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최고의 노후 대비는 똑똑한 건강관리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는 작은 통증이 큰 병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 말을 따르십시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의사가 약을 처방하면 이거 평생 먹어야 하나? 걱정만 하지 말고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약은 독약이 아니라 내 소중한 혈관을 지켜주는 보호막입니다. 또한 병원을 멀리하지 마십시오. 의사가 육 개월 뒤에 다시 봅시다 라고 하면 달력에 반드시 표시해두고 찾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만성질환이 중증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는 가장 확실하고 돈 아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꾸준히 걸으십시오. 전문가들이 괜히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는 내 몸의 근육과 혈관을 지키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둘째, 지금 당장 의료비 전용 통장을 만드십시오. 한 재무 컨설팅 전문가에 따르면 무조건 새 보험에 가입하기보다 보유 자산 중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를 의료비 비상금으로 따로 떼어두는 전략이 매우 유효하다고 합니다. 이 돈은 절대 다른 용도로 쓰지 않는다는 원칙을 세우는 겁니다. 이는 기존 보험으로 해결 안 되는 부분을 메우고 갑작스러운 지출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매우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잠자고 있는 내 보험을 진단하고 재배치하십시오. 부족하다고 무조건 추가 가입하는 것은 하책입니다. 현재 가진 보험 증권을 모두 꺼내 보장 내용을 꼼꼼히 분석해야 합니다. 특히 은퇴 세대에게 많이 발생하는 척추, 관절 질환이나 치매 같은 장기 요양 관련 보장이 충분한지, 보험료는 계속 내야 하는데 만기는 너무 짧지 않은지 점검하고 불필요한 것은 정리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리모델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은퇴 후 지출이 절반으로 준다는 것은 희망 섞인 착각일 수 있습니다. 생활비는 어쩌면 줄어들지 모릅니다. 다만 지출의 성격이 자녀와 나를 위한 투자에서 아픈 내 몸을 위한 유지보수 비용으로 바뀔 뿐입니다. 관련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일 인당 연평균 진료비는 이미 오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숫자가 우리에게 주는 경고를 더 이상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처럼 미리 현실을 인지하고 건강과 재정을 함께 관리한다면 우리는 의료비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주도적으로 우리의 노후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노후 자산은 연금이나 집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건강 그 자체입니다. 그 자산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은퇴 준비는 시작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은퇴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더 좋은 지혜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세요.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